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지신 그 사건을 마치 이제 모든 성경의 이야기를 그림으로 하자면 크게 펼쳐진 그림 속에 창세기 창조부터 주님의 부활 승천 그리고 사도행전의 이야기까지를 한 폭의 그림에다 다 만약에 그린다 그러면 우리는 가장 가운데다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그릴 거겠지만, 그러겠지만 현장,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그 현장에는 그렇게 중심부에 있는 이야기, 또 많은 사람들이 다 주목해서 보는 이야기는 사실 아니었다는 거죠. 예, 성문 밖에 가장 음습하고 그리고 흉측한 그런 장소인 골고다에 두 명의 좌우편의 강도, 아마 이 두 강도도 이 바라바를 추종했던, 바라바의 수종 노릇을 했던 민란을 꾸미는 그런 그 로마 제국에 항거하는 그 세력의 한 잔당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 중에 이제 바라바만 이제 특별 사면을 받고 풀려난 것이고, 그 바라바 대신에 예수님이 이제 가운데 십자가에 이제 못 박히시게 된, 마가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하셨던 일곱 말씀을 다 기록하지 않고 딱 한마디만 기록을 한 것이 오늘 이제 우리가 읽었던 말씀 가운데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마가는 가상 7원 중에 요것만 딱 기록을 했습니다. 굉장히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마가는 아주 압축적으로 아주 간단하게 막 깊이 장황하게 세세하게 묘사하기보다는 아주 간단하게 예수님 십자가 지시는 장면을 마가는 이제 그렇게 기록을 했어요. 생각해 보면 너무나 하나님 보시기에도 안타까우신, 하나님께서 아무 말씀을 안 하세요. 하나님께서 그 어떤 것도 하시지 않아요. 예수님이 십자가 지고 골고다 올라가고 그 다음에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돌아가실 때까지 예수님 하나님께서 어떤 드러나는 어떤 것도 하시지 않는 것처럼 보여요, 사실은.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오늘 본문의 33절에 보면 제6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그랬어요. 6시니까요. 거기다가 6을 더하면 우리식의 시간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정오인 거예요. 정오. 그러니까 가장 햇볕이 뜨겁고 따가울 그 시간에 갑자기 어두컴컴해졌어요.
깜깜해진 거죠. 왜요? 하나님도 마음이 아프신 거예요. 그걸 표현하신 거예요. 지금껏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시고 무슨 일이 있고 할 때 하나님이 어떤 뭐 음성을 들려주신다든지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그래서 그 멜 깁슨이 만든 The Passion of the Christ라는 영화에도 보면 그 영화에도 철저하게 하나님은 배제돼 있어요. 멜 깁슨이 카톨릭 신자잖아요. 하나님의 어떤 것도 하나도 없는데 그 영화를 기억하시는 분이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물방울 같은 거 하나가 톡 떨어지는 장면이 나와요. 그건 이제 감독이 상상 속에서 이제 묘사를 한 거죠. 그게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눈물로 묘사를 한 거죠. 뭐 물방울 같은 거 하나가 그냥 갑자기 하늘에서부터 쭉 떨어지는 장면을 굉장히 클로즈업해서 묘사를 한 장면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영화 속의 상상력이고, 오늘 이 본문의 33절 속에서는 그 육시 가장 밝아야 될 시간이 갑자기 칠같이 깜깜해지는, 어두워지는 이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이 예수님이 십자가 지신 이 장면 자체를 너무나 하나님께서 괴로우셨다 하는 것을 그렇게 이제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9시까지 계속 오후 3시까지 계속해서 그렇게 깜깜했었고요. 34절 드디어 제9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다 아시죠? 이 뜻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하나님께 대한 원망이 아니고 탄식이에요. 어떤 탄식이냐? 숨으시는 하나님. 이 가장 괴로운 순간에, 아무 반응을 안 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안타까움의 탄식이다. 원망이라기보다는. 그래서 교회 전통 속에서 보면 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하는 이 그 주님의 이 부르짖음, 이 의미를 교회 역사 속에서 이게 어떤 의미일까를 계속 생각해 왔어요, 교회는. 그래서 교회의 전통이죠, 전통. 교회 전통이 어떤 의미를 부여했냐면 버림받는 어떤 존재의 부르짖음으로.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신 이 말씀이 시편 22편 1절에 나오잖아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시편 22편 1절의 인용이란 말이에요. 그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원조가 아니에요. 이 말씀을 하신 원조가. 따지고 보자면 그럼 누가 원조겠습니까? 가장 하나님께로부터 단절된 듯한 견딜 수 없는 어떤 고난의 현장 가운데 빠져있던 그 누군가들이 다 이 고백을 해왔던 거죠. 근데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신 이유는 뭐겠습니까?
그 모든 인류가, 과거의 인류 그리고 오는 미래의 인류까지를 다 포함해서 나의 하나님이 마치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 모든 순간의 고통을 예수님이 대변해 주신 거예요. 십자가 꼭대기에서 말이죠. 그 위에서 말이죠. 그러니까 제 생각에 이건 어디까지나 상상이지만 성경은 볼륨을 보여주지 않잖아요. 예수님의 목소리 크기라든지 그 다음에 그 억양이라든지 발음이라든지 이런 것까지는 성경이 보여주지 않잖아요. 그런데 상상해보면 굉장히 속으로 들어가는 목소리였을 것 같아요. 큰 소리로, 여기 보면 크게 소리 지르시되 돼 있지만 마지막 그 남아있는 모든 에너지를 쏟아서 했다는 그 강조점이겠죠. 제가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요, 거기 36절을 보세요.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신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고 이르되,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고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하더라. 엘리야로 착각해서 들을 정도였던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발음이 부정확하셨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몸 자체가 완전히 만신창이가 된 상태였었고 이 시간대가 9시란 말이에요. 가장 더운 시간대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땀과 피와 모든 것이 이렇게 다 엉긴 상태인데다가 기력은 쇠할 대로 다 쇠한 상태에서 그렇게 마지막 그 사력을 다해서 엘리 엘리 이렇게 불렀기 때문에 그 발음 자체가 이제 원래 정확한 발음은 엘로이 엘로이 이렇게 되는 건데 어쨌든 그 발음 자체가 부정확하게 들려서 아마 엘리 선지자를 지금 찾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거든요. 엘리 선지자 하면 구약의 가장 능력 있는 하나님의 선지자로 그렇게 이제 다 모두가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마 엘리야를 불러서 자기를 도와달라고 그렇게 부르짖나 보다라고 생각할 정도였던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면 이 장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 장면을 우리가 생각할 때 교회 전통이 그러했다 하니까 한 번 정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게 뭐냐면, 누군가가 하나님마저 나를 버린 게 아닐까 하는 그 극도의 고통 가운데 만약에 누군가 있다면 교회는 그걸 주님의 부르짖으심으로 보고 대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교회가 뭐 여러 사역들을 합니다. 아마 그 뭐 사역의 어떤 그 폭이라는 것이 상상을 초월하거든요. 그 특별히 이제 그 어떤 교수님을 비롯해가지고 몇몇 교회들이 이렇게 좀 힘을 모아가지고 하고 있는 사역 중에 하나가 자살 예방이에요. 자살 예방.
예. 그 교수님은 전국을 다니면서 교회가 자살할 만한 그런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자살의 상황 가운데로 내몰린 사람들을 어떻게 도울 것인가에 대해서 그분은 막 굉장히 열심히 교회를 설득하고 그리고 운동을 하고 있는 분이 계세요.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인 거죠. 이제 하나님도 나를 안 도와준다. 그럼 진짜 끝인 거 아닙니까? 신앙이 없는 사람들은 좀 다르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신앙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마저 일부 저 사람들한테 하는 일이고 나하고는 거리가 멀다. 하나님은 나도 안 도와준다. 이렇게 생각할 정도의 사람들을 찾아서 도와주는 역할, 그게 교회가 해야 되는 일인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럴 때가 있어요. 나는 자식이 너무 잘 돼가지고 기뻐서 간증을 하는데 자식 때문에 고통당하고 있는 사람은 그 간증이 하나도 은혜가 안 돼요. 하나도 은혜가 안 돼요. 그것도 자기 할 몫이긴 하겠지만, 그러나 교회가 그런 정도의 어떤 감수성도 가지지 못한다면은 너무 이기적인 집단이 되는 것이죠. 성공한 사람들만 박수 쳐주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 같은 그 고통 속에 예수님이 사로잡혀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 자체를 우리는 그냥 아, 주님 나 때문에 이런 차원이 아니라, 그러면 누군가가 혹시 이런 부르짖음을 하고 있지 않은가 돌아봐야 하고 점검해 봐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37절에 보면 큰 소리를 지르시고, 아마도 이제 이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셨다 그랬으니까 이제 가상 7언의 맨 마지막 말씀인 주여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께 부탁하나이다, 그 말씀이 아닐까. 이제 마가는 기록하지 않았지만 그렇게 말씀하신 걸로 보고요. 그리고 38절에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높이가요, 성소 휘장의 높이가 약 18m 정도 되고 폭이 한 폭의 폭이 9m 정도 됩니다. 높이가 18m이기 때문에 그거를 위에서 아래로 찢는다는 것은 18m 이상 올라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거의 근접한 높이까지 올라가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렇게 부르짖으실 때 누군가가 성전에 들어가서 그걸 찢어야 되는데 그 성소에 들어가서 그걸 찢으려면 누구만 들어갈 수 있습니까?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사람이 한 일이 아닌 거예요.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굳이 그걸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고 기록을 하는 이유는 그것 때문인 거예요. 사람이 한 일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제 성소와 지성소의 구분을 없애셨다는 뜻이고 더 이상 희생 제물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게 뭡니까? 예수님께서 단번에 화목 제물로 당신을 드리셨다 하는 이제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자, 거기 39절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예수님의 죽으심의 그 마지막 순간, 가장 전도가 안 되는 순간에 전도가 된 거예요. 적용하자면 그런 거죠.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보고 아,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한 게 아니고 비참하게 돌아가셨을 때 가장 가까이에서 본 형 집행의 책임자라 할 수 있는 그 군인이 그 초라하고 비참해 보이는 그 장면을 보고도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고백했던 이 장면을 놓고 보면 저는 그렇게 했어요. 메모를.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순간에도 있다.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순간에도 있다. 우리가 막 출세해서 트로피를 받으면서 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할 때 전도가 되는 게 아니고, 어떻게 보면 내 딴에는 너무 창피스럽고 내 딴에는 너무 별 볼 일 없어가지고 내 자신이 초라하게 느껴지지만 그때 마지막 힘을 기울여서 하나님 아버지를 찾는 그 모습이 어쩌면 가장 거룩하고 가장 아름다운 모습일 수 있고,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역사하신다 이 말이죠. 자꾸만 자꾸만 하나님 나 전도해야 되니까 돈 주세요. 하나님 내가 뭐 해야 되니까 잘 되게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만 생각하지 마십시오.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의 사람은 있는 거예요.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은 일하실 수 있는 겁니다. 이 가장 전도가 안 되는 게 당연해 보이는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그 마지막 예수님 돌아가시는 그 순간에 고백한 것을 보면 알 수 있죠. 그리고 또 한 가지 40절부터 47절에 예수님의 그 마지막을 지킨 사람들의 이제 이름이 나오죠. 자, 40절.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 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이 명단이요, 한마디로 말하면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 따라온 사람들이에요. 여인들이고.
이 사람들이 멀리 서서 뭘 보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는 거, 물론 이제 골고다 오르시는 그것부터 다 보았겠죠. 그렇게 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그 위에서 말씀하시는 거, 그리고 그 위에서 창에 찔리시는 거, 그 위에서 돌아가시는 거, 그 죄패, 모든 것을 다 본 사람들이 여인들이었어요. 여러분, 누구는 못 봤습니까? 당연히 그걸 보고 있었어야 될 누구, 어떤 사람들은 못 본 겁니까? 제자들은 못 본 거죠. 예수님의 제자들은 못 봤어요. 그러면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한 명씩 한 명씩 부를 때부터 어느 시점부턴가 이 여인들이 갈릴리에서 예수님과 합류해가지고 함께하기 시작했을 텐데, 그 3년 반 되는 그 시간 동안에 계속 내내 같이 다녔던 사람들 중에 이 사람들만 남아있는 거예요. 지금껏 이 여인들의 이름은 안 나왔어요, 앞에서. 갈릴리에서 이 여인들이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던 그 얘기는 안 나온다고요. 그런데 마지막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그리고 이제 또 주일날 보겠지만 부활한 그때에는 이 여인들의 이름이 그때는 등장을 해요. 이 여인들이 그동안 뭘 했는지는 나와 있지 않아요. 주님을 따르면서 뭘 했었다, 어떻게 했었다, 무슨 이야기를 했다, 이런 얘기가 하나도 안 나오는데, 마지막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여인들이 보인 말과 행동은 깨알같이 다 기록되고 있어요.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 자리를 지킨 사람들을 결정적 순간에 하나님은 주목하신다. 자리를 지킨 사람. 가장 좋을 때는 내내 같이 있다가 가장 힘들 때는 어디로 갔는지 없는 사람들은 하나님도 기록하지 않으셨어요. 기억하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있는지도 모르고 없는지도 모르고 존재감이 하나도 없었는데 마지막 순간, 구원의 절정의 순간에 그 자리를 지킨 사람들의 이름은 다 기록하고 있고 기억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꾸 뭐 이렇게 폼나는 거, 이름 나는 거, 그런 거 좋아하시지 마시고 그냥 있는 듯 없는 듯 있지만 그 자리를 꾸준히 계속 지키는 그쪽에 서 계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하나님 나라의 영웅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는 주인공이 아니에요. 우리는 주인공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미국 대통령이 나와가지고 막 뭐 중요한 얘기할 때 뒤에 서 있는 사람들 있죠. 그냥 그 사람들 역할을 하면 돼요. 그 사람들 역할을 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우리는 그런 역할로 부름받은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과정 가운데는 반드시 어려움이 있고 누군가가 짐을 져야 되고 수고로워야만 되는 순간들이 있어요. 그때 그 역할을 자리 지키는 것으로 잘 하시기를 바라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고 그것이 가장 위대한 일인 겁니다. 주목받는 데 나가는 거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다 좋아합니다.
여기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빌라도한테 찾아가가지고 예수님의 시신을 이제 장례를 치르기 위해서 요청을 하는 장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것까지도 다 지켜보고 있는 게 이 여인들이었고요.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보겠습니다. 46절, 이제 백부장을 통해서 시신을 건네받았어요. 46절, 요셉이 세마포를 사서 예수를 내려다가 그것으로 싸서 바위 속에 판 무덤에 넣어두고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으매. 요셉이요, 사람들한테 존경을 받는 공회원이기도 했고, 그리고 부유한 사람이기도 했고, 그런데 보세요. 세마포를 사서, 이 한마디가 그냥 지나칠 말이 아니에요. 사실은 세마포를 샀다고. 세마포라는 게 린넨 소재 그거 아니겠습니까? 아주 어쨌든 그건데, 그거를 미리 준비를 샀다는 건 미리, 미리 준비했다는 거거든요. 미리 준비했다고요. 이날이 요일로 치면 무슨 요일입니까? 안식일 전날이잖아요. 예비일 그랬으니까 안식일을 준비하는 전날이니까 금요일이죠. 안식일이 토요일이니까 금요일 날 예수님이 돌아가시는데, 그 돌아가신 예수님의 시신을 잘 이렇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이 세마포를 미리 사두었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이 요셉은 내가 예수님의 시신을 모시리라를 생각하고 있었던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냥 이 세마포를 샀다는 게 그냥 스쳐 지나갈 만한 일처럼 보이지만, 주님의 일에는 빈틈이 없는 거예요. 누가 해도 다 할 수 있어요. 할 사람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감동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사명을 불러 일으키시기 때문에 빈틈없이 하나님 나라의 일은 다 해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내가 기도해야 될 건 뭐겠습니까? 하나님, 내 눈에 들어오는 거, 내 마음에 하나님이 감동을 주시는 걸 내가 놓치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한테만 보게 하시는 게 있다고요. 하나님께서 나한테만 주시는 감동이 있다고요. 그러면 후회가 남지 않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누구 눈치를 보고 막 누가 어떻게 생각할까? 내가 해도 되나? 이럴 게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내 마음에 감동을 주시면, 아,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실 때는 다 이유가 있지. 이거 무슨 복을 받겠다 이런 차원까지 우리는 생각 안 해도 돼요. 그 생각까지 하지 마시고 내 눈에 들어와서, 아, 이건 내가 좀 해봐야 되겠다. 내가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실 땐 이유가 있는 거지 라는 마음이 들었으면요, 자꾸 재지 마시고 하세요. 이게 꼭 물질과 관련, 이거 사서 그랬으니까 꼭 물질만 있는 게 아니에요. 꼭 물질만 있는 게 아닙니다. 아우, 저거 내가 저거 좀 닦고 싶은데 이거 내가 닦아도 되나? 예, 닦아도 돼요. 예, 그거 닦을 정도면 닦아야 될 사람이 안 닦은 거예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사람이 닦으면 돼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게 하시고, 지금 이 여인들은요 계속 봤어요. 자기들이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내가 병사와 싸우겠습니까? 아니면은 예수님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내가 따질 수가 있겠습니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보고만 있었던 거예요. 근데 보는 동안 얼마나 많은 생각을 했겠어요? 성경에 안 나오지만 보는 동안 어떤 생각을 했겠습니까? 주일날 보겠지만 그 많은 생각이 쌓여서 밤잠을 제대로 못 자고 아주 이른 시간에 향품이라도 내가 발라야겠다 하고 간 거 아닙니까? 무덤에. 그러니까 봤기 때문에 된 거예요. 그게 끝까지 쫓아갔기 때문에 됐다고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일은 마음을 쏟아서 쳐다보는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모두가 주님께서 보게 하시고 또 느끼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그냥 딱 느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무엇 하기를 원하실까를 생각하면서 그렇게 움직이시는 걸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이루어가는 데 쓰임 받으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